오늘 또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백사십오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의 말씀과 열왕기상 십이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악한 왕 아합에게 경고하였다가 죽이려 하는 그를 피하여 그릿 시냇가와 사르밧 과부의 집에 머무는 엘리야 선지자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십칠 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아멘. 솔로몬이 죽은 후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두 동강이 나 서로 대적하며 살아갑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은 종교적으로 더 타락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이방신들을 섬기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합 왕은 거기다가 바알을 섬기는 여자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 엄히 경고하시지만 아합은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엘리야를 죽이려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피하게 하시고 까마귀와 가난한 사르밧 과부를 통하여 음식을 제공하게 함으로써 보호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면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 못하는 짐승인 까마귀를 통하여 떡과 고기를 가져다가 먹이게 하시고 자기 먹을 것도 없는 가난한 과부까지도 사용하셔서 음식을 먹이게 하심으로 이에 순종한 과부도 더 이상 음식 걱정을 하지 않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담대히 나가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십자가 없이는 부활의 영광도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 않겠지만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지 능력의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심을 알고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찬양할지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주신 위대하신 능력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부르셔서 악한 왕 아합에게 경고하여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게 하신 하나님. 비가 내리고 이슬이 맺히는 것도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떡과 고기를 가져다가 먹이게 하시고 가난한 사르밧 과부에게 명령하여 쫓기는 엘리야에게 음식을 주게 하신 하나님. 말 못하는 까마귀와 가난한 과부까지도 쓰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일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잠시 쓰임받는 도구임을 알았사오니 무슨 일을 하든지 언제나 함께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온전히 순종하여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며 무슨 일을 맡기시든지 우리는 무익한 종으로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하는 것뿐임을 알고 맡은 일에 충성하면서 겸손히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